네, 안녕하세요. buyandpun의 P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제품인데요. 이렇게 보시면 뭔지 아시겠나요? 자, 기울여서 정면을 보여드릴게요. 오늘 소개해드릴 제품인데요. 중국에서 출시한 선전 Nillkin 테크놀로지라는 회사에서 나온 겁니다. PHANTOM이란 제품입니다. 자, 한번 보시죠. 네, 이게 바로 PHANTOM이란 제품인데요. 이거의 정체성은 스탠드입니다. 스탠드인데 스탠드에 무선 충전 기능을 결합해서 출시를 한 제품입니다. 가격은 50달러대에 판매를 하고 있고, 첫 이미지만 봐서는 무슨 파이프 담배 같죠? 되게 세련돼 보이고요. 그리고 여러 사용기들이 있을 수도 있는데 인테리어 용품으로 굉장히 적절한 제품으로 나왔습니다. 그러면은 일단 겉면을 한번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가까이 보시면 이렇게 Nillkin 제품이라고 이렇게 써져 있고요. 닐킨사의 팬텀이란 제품입니다. 램프라고 표시가 되어 있고, 그리고 여기 정품 마크가 있는 것 같습니다. 정품 마크가 있고, 뒤쪽을 돌려보면 뭐 그냥 별거 아니네요. 이쪽은. 뒤쪽으로 한번 볼게요. 쭉 상세 스펙들이 나와 있습니다. 스펙 및 기능들이 이렇게 나와 있는데, 주로 들어간 내용을 한번 보시면 뭐 모델명이 나와 있고요. 입력과 출력 전원, 그리고 무선 충전이 되는 거리, 그리고 충전 효율은 70%, 파워 및 여러 가지 내용들이 있는데, 좀 중요한 건 바로 이런 것 같아요. 이게 램프기 때문에 이 램프의 수명이 얼마나 가는지 여기 나와 있거든요. 5만 시간으로 나와 있는데 이걸 날짜로 계산해 보면 5년 10개월간 24시간 동안 키면 사용할 수 있는 그 정도의 시간입니다. 그리고 무선 충전 같은 경우에는 6mm 이하로 이제 접촉을 시켜야 제대로 된 충전이 된다고 나와 있고요. 그 외 상세 설명 같은 경우에는 이따가 나중에 리뷰를 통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고, 안에 동봉된 내용들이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보시면 무선 충전 램프와 USB 단자, 그리고 파워 어댑터, 그리고 매뉴얼이 이렇게 나와 있고요. 좀 이따 개봉을 하면서 그거는 다시 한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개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게 개봉을 했을 때 들어있는 이제 물품들인데, 처음에 매뉴얼이 있고요. 매뉴얼이 이렇게 있습니다. 그리고 이게 뭔지 모르겠어요. 나중에 한번 확인을 해보고 말씀드릴게요. 그리고 5핀 케이블이 있고요. 5핀 케이블이 있고, 케이블이 아니고 전원 어댑터인 것 같아요. 이게 220V 전원이고, 요 뒤에 우리 충전기처럼 사용을 해서 쓰는 어댑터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본체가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제가 생각한 것보다 많이 작은데, 일단 스탠드의 기능을 다 하는지 안 하는지는 리뷰 때 설명을 해드려야 될 것 같고요. 지금은 일단 겉모습만 한번 보실게요. 이게 겉모습인데 앞에 보시면 전원 단자가 있습니다. 이게 물리적인 단자가 아니고 그 터치 단자인 것 같아요. 꼭 눌리는 그런 건 없는 것 같고, 앞쪽을 보시면 이 부분이 바로 무선 충전이 되는 부분인데, 아까 설명해드렸듯이 6mm 이하의 접촉을 가져야만 충전이 된다고 나와 있고요. 이 뒤쪽을 보시면 여기선 안 보일 수도 있는데 여기 USB 단자가 있는데, 여기서 무선 충전이 안 되는 핸드폰들을 직접 유선으로 충전하는 그런 단자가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뒤쪽을 보시면 이렇게 충전을 직접 해서 핸드폰으로 쓰는 5핀 단자가 그대로 적용이 된 것 같고요. 마이크로 USB가 그대로 적용이 됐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앞쪽을 보시면 이곳이 바로 LED가 나오는 곳인데요. 되게 잘 나올라나? 되게 생각보다 그 LED가 많이 좁고 작아요. 이 스탠드 자체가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는 좀 작은 편이라서 일단은 뭐 어느 정도 나올지는 저희가 리뷰를 해서 알려드려야 할 것 같고요. 저희 리뷰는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